경기도 화성시 병점동 신미주 아파트 33평형 15층이 2억 2,260만원에 경매로 나왔습니다. 방 3개 욕실 2개의 구조로 되어 있으며 입찰기일은 2025년 11월 18일 화요일입니다. 감정가 3억 1,800만원 경매 최저가 2억 2,260만원 입찰보증금 2,226만원입니다. 1999년 12월 준공된 아파트이며 총 470세대 6개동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. 1금융권 평균 80% 정도는 경락자금 대출이 가능하며 실입주금은 5천만 원 정도로 예상됩니다. 이물건의 사건 번호는 2023타경 69,512입니다. 사건 번호를 알려주시면 성심성의껏 상담해드리겠습니다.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면 영상 제작에 큰 도움이 됩니다. 감사합니다.